자,
네온펀치! 안녕하세요, 네온펀치입니다.
네, 저희 네온펀치가 이집 미니 앨범 watch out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저희 이집 미니 앨범 Watch Out의 Tick Tock은 시계초침처럼 맞물릴 수밖에 없는 운명을 표현한 곡입니다.
저희 타이틀곡 Tick Tock 안무 중에 나나나 댄스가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둘, 셋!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쿵쿵 짝짝짝.
와! 네, 저희 네온펀치 열심히 활발하게 활동할 테니까 저희 네온펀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스라픽, 아이돌픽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네온펀치였습니다. 안녕!